여러분, 요즘 따라 괜히 마음이 허전하고 힘드셨나요? 열심히 살아왔지만 다가오는 노후는 왠지 모르게 불안하고 막막하기만 합니다. 우리가 꿈꾸는 노후는 매일 아침 따스한 햇살을 맞으며 여유를 즐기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평온하고 넉넉한 모습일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한 숫자와 예상치 못한 변수들로 가득합니다. 은퇴하고 나서 만약에 매달 백만 원씩 생활비가 부족하다는 현실을 마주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껴 쓰고 아껴 써도 모자란다면 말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나는 육십오 세까지는 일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무려 구 년이나 더 빨리 오십육 세에 퇴직하게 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준비할 시간도 없이 소득이 절벽처럼 끊긴다면 말입니다. 이 두 가지 질문은 결코 단순히 만들어낸 가정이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 대한민국 시니어들이 객관적인 통계를 통해 이미 직면하고 있는 노후의 냉정한 현실입니다. 이 현실이 곧 나의 노후가 될까 불안하고 마음이 무거우셨다면 오늘 이 영상이 그 불안을 해소하고 구체적인 해답을 찾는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노후 문제를 막연한 기대나 근거 없는 걱정으로 미뤄둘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인생의 황금기인 후반전을 능동적이고 지혜롭게 설계해야 합니다. 고대 로마의 지혜로운 철학자 루키우스 안나이우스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훌륭한 삶은 늘 뭔가를 향해 나아가는 삶이다. 노후는 멈춤이 아니라 새로운 단계로 나아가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위대한 인생 선배들의 지혜와 통계 속에서 시니어의 삶을 위협하는 돈 문제와 외로움 문제, 이 두 거대한 위험을 동시에 해결하는 유일한 열쇠를 찾아보려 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당신의 따뜻한 공감이 이 채널을 만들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든든한 노후 설계를 시작해 보십시오. 여러분, 먼저 대한민국 시니어의 삶을 가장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이천이십오 년 케이비 골든라이프 보고서가 드러낸 노후의 냉정한 자화상부터 구체적인 숫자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희망과 실제 현실의 격차는 생각보다 훨씬 더 큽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인 부부 가구는 노후에 월 삼백오십만 원 정도가 되어야 품위 있는 적정 생활을 할 수 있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실제로 우리가 연금이나 기타 소득을 통해 매달 조달할 수 있는 생활비는 평균 이백삼십만 원에 불과합니다. 매달 백이십만 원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이 금액은 전체 가구의 평균이며 개인차가 있겠지만 이 정도 부족액은 노년의 삶을 상당 부분 쪼들리게 만드는 무게로 다가옵니다. 일 인 가구 역시 적정 생활비 이백팔십만 원을 희망했지만 현실 조달 가능액은 백육십오만 원으로 역시 백만 원 이상의 부족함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은퇴 시기의 괴리입니다. 많은 직장인이 육십 세 혹은 육십오 세까지는 일할 수 있으리라 예상했지만 실제 은퇴 시기는 이보다 무려 구 년이나 빠른 오십육 세였습니다. 내가 계획한 것보다 구 년 일찍 직장을 나오게 되면 소득 절벽 기간이 길어지고 노후 준비에 치명적인 공백이 생깁니다. 프랑스 철학자 장 자크 루소는 돈은 그 자체로 목적이 아니라 자유를 위한 도구일 뿐이다라고 역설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현금 흐름이 부족하다는 것은 곧 노년의 삶에서 자유를 잃을 수 있다는 심각한 경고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노후의 행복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 일 위는 건강, 이 위는 경제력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노후 준비가 잘 되어 있다고 자신 있게 답한 시니어는 백 명 중 스무 명도 안 되는 십구 점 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이처럼 대다수의 시니어들이 불안한 현실 속에 놓여 있지만 정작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불안을 직시하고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평생 누구보다 성실하게 일했고 아낄 수 있는 것은 아껴왔는데 왜 항상 통장은 텅 비어 있고 노후는 불안한 걸까요? 보고서는 우리가 노후 준비에 실패하는 근본적인 원인을 세 가지 치명적인 함정으로 분석합니다. 이 함정들을 피해가는 것이 노후 설계의 첫걸음입니다. 첫째는 가장 현실적인 문제인 소득 부족의 함정입니다. 노후 준비가 가장 어려운 가장 큰 이유로 무려 육십 점 이 퍼센트의 응답자가 소득 부족을 꼽았습니다.
우리가 무절제하게 돈을 펑펑 써서가 아닙니다. 살면서 절대 포기할 수 없었던 두 가지, 바로 집 마련과 자녀 양육이라는 거대한 지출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를 위해 모든 자원과 노력을 쏟아붓다 보니 정작 내 노후는 항상 뒷전으로 밀려나게 된 것입니다. 둘째는 돈의 함정보다 훨씬 더 무서운 시간의 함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은 바쁘니까 아이들 다 키워놓고 오십 대 넘으면 그때부터 노후 준비하지라고 막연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사람들이 경제적인 노후 준비를 시작하는 평균 나이는 마흔여섯 세였습니다. 그런데 평균 은퇴하는 나이는 오십육 세입니다. 고작 팔 년이라는 기간 안에 수십 년을 살아야 할 노후 자금을 마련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마라톤을 뛰는데 초반에는 걸어 다니다가 사십 킬로미터 지점이 되어서야 뒤늦게 늦었다, 빨리 뛰어야겠다 하고 달리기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미 경기는 거의 끝났는데 말입니다. 인도의 위대한 사상가 마하트마 간디는 미래는 현재 우리가 무엇을 하는가에 달려있다고 강력하게 경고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바로 지금 행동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는 노후를 너무 멀게 느끼는 거리감의 함정입니다. 은퇴나 노후 준비라는 단어를 애써 외면하고 아직 멀었어, 나는 괜찮아라고 생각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응답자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노후 준비를 아직은 너무 거리가 먼 이야기라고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이 세 가지 함정은 우리가 준비할 시간과 의지를 꺾어 노후를 빈곤하게 만드는 주범이며 이 함정에서 벗어나야만 비로소 희망적인 노후 설계가 가능해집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내 이름으로 된 아파트 한 채를 가진 것에 큰 뿌듯함을 느낍니다. 특히 서울 중심부의 아파트 가격은 십억, 십오억을 호가하니 그 숫자를 보면 마치 마음이 부자가 된 것 같은 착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십오억짜리 집에 살면서 정작 마트에 가면 선뜻 한우를 집지 못하고 들었다, 놓았다, 망설이고 자녀 용돈 한번 시원하게 챙겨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매년 날아오는 재산세 고지서나 아파트 관리비를 볼 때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불안을 느낍니다. 이러한 현금 흐름의 딜레마는 한국 시니어들의 독특한 자산 구조에서 기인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전체 가계 자산 중에서 현금화하기 어려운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율은 무려 칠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특히 은퇴하신 육십 대 이상 가구를 보면 이 비율은 훨씬 더 높아져 전체 자산의 팔십일 점 이 퍼센트가 부동산에 묶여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아마 나중에 집값이 더 오를 거야, 팔지 말고 버티자는 생각을 합니다. 이 믿음은 현금 흐름을 막고 여러분의 노후를 가장 위험하게 만드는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로마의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자신이 소유한 것을 즐거워하는 사람은 현명하다고 했지만 정작 내 집은 소유하고 있어도 그것을 누리기는커녕 현금 흐름 부족 때문에 매달 힘들게 살아가야 하는 역설적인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집값이 오르기를 오 년, 십 년 버티며 기다리는 동안 우리는 나이가 들고 그 사이 현금 부족으로 인해 삶의 질은 점점 떨어집니다. 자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부동산에 묶여 있기 때문에 매달 부족한 생활비 백이십만 원을 메꿀 방법이 마땅치 않습니다. 우리는 부동산 부자이면서도 정작 현금은 가난한 자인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이제는 막연히 집값이 오르기를 기다리는 대신 이 거대한 자산을 어떻게 유동화하여 행복한 노년을 만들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전략을 세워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노년의 불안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흔히 돈 문제부터 떠올립니다. 하지만 돈 문제보다 훨씬 더 깊은 고통과 위험을 초래하는 문제는 바로 외로움, 즉 사회적 고립의 문제입니다. 보고서에서 한국인이 노후에 가장 불안해하는 요소를 묻는 질문에 많은 이들이 사회적 고립, 즉 외로움을 꼽았습니다. 실제로 나이가 들면 외롭다고 대답한 시니어는 전체의 오십육 점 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는 전 세계 평균인 약 삼십 퍼센트의 거의 두 배에 달하는 매우 심각한 수치입니다. 이처럼 한국 시니어들은 유독 외로움을 많이 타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직 나는 괜찮아, 동호회도 있고 등산도 가고 교회도 가는데 외롭지 않아, 바쁘게 살아가라고 항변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종교 활동이나 동아리 활동을 한다는 시니어는 무려 팔십일 점 오 퍼센트로 매우 높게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 통계 속에 노년에 숨겨진 관계 재앙이 숨어 있습니다. 보고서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신이 정말 힘들 때 마음을 터놓고 믿고 의지할 진정한 친구나 지인이 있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충격적입니다. 무려 사십일 점 칠 퍼센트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즉, 겉으로는 종교 활동이나 동아리 활동을 하며 바쁘게 지낼지라도 내 인생에 정말 큰 어려움이 닥치거나 건강이 나빠져 도움이 필요할 때 진심으로 나를 위해 나서 줄 사람이 열 명 중 네 명에게는 한 명도 없다는 뜻입니다. 형식적인 관계는 많지만 깊은 유대감을 나누는 관계의 안전망이 부재한 것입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레프 톨스토이는 혼자 있을 때에도 즐겁게 지낼 수 있는 사람은 행복하다고 했지만 한국 시니어의 외로움은 스스로 선택한 고독이 아닌 절실히 도움을 필요로 할 때 기댈 곳 없는 사회적 단절에서 오는 깊은 고통입니다. 돈과 외로움, 이 두 가지 거대한 문제를 동시에 해결해야만 진정으로 행복한 노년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노년을 위협하는 두 가지 거대한 위험, 현금 흐름의 부족과 외로움을 심층적으로 확인했습니다. 이 두 문제를 각각 해결하는 것도 어렵지만 이 둘을 동시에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과연 없을까요? 놀랍게도 많은 시니어들이 현명하게 선택하고 있는 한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불과 이 년 만에 이 방식을 선택하겠다는 의향이 육십육 퍼센트에서 팔십 점 사 퍼센트로 폭발적으로 증가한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영상의 핵심 열쇠인 에이아이피, 즉 Aging in Place 전략입니다. 에이아이피는 말 그대로 내가 오랫동안 살던 익숙한 곳에서 이사가지 않고 죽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살아가겠다는 뜻입니다. 단순히 오래된 집을 버티고 지키겠다는 소극적인 태도가 아닙니다. 에이아이피는 내가 평생 동안 쌓아 올린 관계의 자산과 부동산 자산을 가장 효율적으로 결합하여 돈 문제와 외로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능동적이고 합리적인 노후 설계 전략입니다.
많은 분들이 에이아이피를 가난해서 이사 못 가는 것이라고 오해하지만 아닙니다. 오히려 에이아이피는 이성적인 돈과 정서적인 관계가 모두 만족되는 최적의 솔루션입니다. 인디언 격언 중에는 가장 먼 길은 머리에서 가슴까지의 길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돈만 생각해서 낯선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장 편안함을 느끼는 곳에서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지혜를 찾는 것이 에이아이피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 에이아이피 전략이라는 구체적인 설계도를 가지고 노후의 불안을 해소할 두 가지 실천 방안을 찾아보겠습니다. 에이아이피를 통해 어떻게 관계의 안전망을 지킬 수 있는지, 그리고 돈의 문제를 어떻게 영리하게 해결할 수 있는지 말입니다. 여러분, 에이아이피 전략이 관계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은 매우 명쾌하고 따뜻합니다. 오랫동안 살던 동네는 단순히 낡거나 오래된 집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이 수십 년간 땀과 정성으로 쌓아 올린 사회적 안전망이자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관계의 자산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이 이십 년, 삼십 년 이상 살면서 자연스럽게 형성된 이 관계망은 노년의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보십시오. 오래된 동네 약국 사장님은 나의 만성질환이나 가족의 건강 히스토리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십 년 넘게 다닌 동네 의원은 나의 진료 기록을 모두 가지고 있어 별다른 설명 없이도 나를 가장 잘 진단하고 치료해줍니다. 산책을 하며 매일 만나는 이웃들은 내가 힘든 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알아차리고 도움을 줄 수 있는 실질적인 지인들입니다. 저희 아버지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오래된 동네에서 산책으로 만난 이웃 어르신들과 서로 안부를 챙기며 외로울 틈 없이 든든하게 지내십니다. 이 사람들은 바로 우리가 힘들 때 의지할 사십일 점 칠 퍼센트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실질적인 지원군입니다. 만약 돈을 만들기 위해 집을 줄이는 downsizing을 선택하고 모든 것이 낯선 신도시나 타 지역으로 이사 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동안 힘들게 쌓아 올린 모든 사회적 관계, 즉 나의 관계 자산을 통째로 포기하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은 노년에게 엄청난 스트레스이자 외로움이라는 또 다른 위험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독일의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우리가 잃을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느낄 때 비로소 자유롭다고 했습니다. 노년에 내가 잃고 싶지 않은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익숙한 편안함과 든든한 이웃입니다.
에이아이피는 이 관계의 자산을 온전히 지킴으로써 노년의 가장 큰 불안 요소인 외로움을 해소하고 정서적인 안식을 보장하는 전략입니다. 여러분, 에이아이피 전략이 관계의 문제를 해결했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돈의 문제를 현명하게 해결할 차례입니다. 우리는 현금 확보를 위해 집을 팔고 낯선 곳으로 떠나는 downsizing을 고려했지만 에이아이피는 이와는 다른 더 스마트한 대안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바로 집을 팔지 않고 내가 살면서 그 집에서 평생 돈을 꺼내 쓰는 방식, 즉 주택연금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주택연금은 내가 평생 이 집에 살면서 죽는 그날까지 약속된 현금을 매달 보장받는 노후 생활비의 가장 든든한 파이프라인 중 하나입니다. 살던 집을 떠나지 않고도 매달 부족한 생활비 백이십만 원을 메꿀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현재 주택연금을 이용하지 않겠다는 분들이 아직도 육십칠 점 칠 퍼센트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 이분들이 주택연금 활용을 망설이는 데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아직 이 집은 내가 쓰면 안 돼. 고생하는 자식들에게 물려줘야 해라는 전통적인 상속에 대한 강한 믿음 때문입니다. 둘째, 앞으로 집값이 더 오를 텐데 지금 은행에 맡기면 손해라는 집값 상승에 대한 미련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 이유가 당장의 삶을 힘들게 하면서도 주택연금을 활용하지 못하게 하는 주된 장애물입니다. 하지만 그리스의 작가 루시안은 가장 중요한 것은 행복하게 사는 것이지 오래 사는 것이 아니다라고 명언을 남겼습니다. 상속은 막연한 미래의 일이지만 현금 흐름은 당장 오늘, 내일의 삶을 편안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자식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내가 행복하게 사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노년의 성공입니다. 또한 주택연금은 집값이 하락해도 연금액이 줄어들지 않고 반대로 집값이 오르면 향후에 정산 시 이익을 볼 수 있는 등 생각보다 합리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살던 집에 그대로 살면서 평생 현금을 보장받는 주택연금은 에이아이피 전략을 완성하는 핵심 열쇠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노후의 두 가지 주요 해법을 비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첫째는 주택 downsizing입니다. 둘째는 에이아이피와 주택연금 전략입니다. 주택 downsizing은 큰 집을 팔고 작은 집으로 이사함으로써 수억 원의 목돈을 손에 쥐는 현금 확보에 매우 효과적인 전략입니다.
다운사이징을 통해 확보된 현금은 생활비나 여행 자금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전략의 가장 큰 단점은 관계의 자산을 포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낯선 지역으로 이사가게 되면서 외로움이라는 새로운 노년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에이아이피와 주택연금 전략은 살던 집에 그대로 머물면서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방식입니다. 이 전략은 평생 동안 쌓아 올린 관계의 안전망을 온전히 지켜내 외로움을 해소할 수 있으며 주택연금을 통해 매달 부족한 생활비를 메꾸어 현금 문제까지 해결하는 가장 합리적이고 따뜻한 전략입니다. 즉, 돈 문제와 외로움 문제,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방법입니다. 이 두 가지 중 무엇이 더 정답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삶에서 무엇을 가장 우선순위에 둘 것인가입니다. 현금 확보가 절대적이라면 다운사이징을 선택할 수 있고 관계와 심리적 안정이 최우선이라면 에이아이피를 선택하는 것이 지혜로운 결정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많은 시니어들은 관계의 가치를 포기하지 않는 에이아이피 쪽으로 마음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주택연금 활용 의향은 삼십이 점 삼 퍼센트이지만 에이아이피를 선택하겠다는 의향은 팔십 점 사 퍼센트로 압도적입니다. 이는 집을 지키면서 노년을 보내고 싶다는 시니어들의 강력한 염원을 보여줍니다. 브라질의 작가 파울로 코엘료는 내가 가진 모든 것 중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시간이다라고 했습니다. 노년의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당신의 노후를 위해 이 귀한 시간을 어디에 투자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당신의 삶의 가치를 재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노후의 두 가지 거대한 위협인 돈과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는 구체적인 해법, 바로 에이아이피 전략에 대해 깊이 있게 논의했습니다. 노후는 잘 되겠지라는 막연한 주문이나 행운에 기대는 것이 아닙니다. 돈 문제와 관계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에이아이피와 주택연금이라는 구체적인 설계도를 가지고 능동적으로 만들어가야 하는 나만의 작품입니다. 은퇴 후 매달 백이십만 원이 부족한 현실, 그리고 예상보다 구 년 일찍 직장을 나와야 하는 현실은 우리에게 노후 준비의 절박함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동시에 살던 집과 이웃을 지키며 평생 현금을 보장받을 수 있는 주택연금과 에이아이피라는 든든한 대안이 있다는 희망 또한 확인했습니다. 노후 준비는 더 이상 미룰 수 있는 숙제가 아닙니다. 지금부터라도 당신의 노후를 능동적으로 디자인하십시오. 가장 현명한 노후는 돈에 쪼들리지 않고 외롭지 않은 노후입니다. 에이아이피 전략은 그 두 가지를 동시에 가능하게 하는 가장 따뜻하고 현실적인 해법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노후 계획이 당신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나요? 미국의 정치가 벤자민 스토다트는 만약 당신의 계획이 십 년 뒤에도 당신을 흥분시키지 않는다면 다시 계획하십시오라고 조언했습니다. 오늘 당신의 노후 계획은 당신을 설레게 하는 희망찬 미래를 그리고 있는지 점검해 보십시오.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의 노후에 대한 관점이 조금이라도 바뀌고 구체적인 행동을 시작할 용기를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노후는 곧 현재의 연장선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당신의 든든한 노후 설계를 돕는 파트너가 되어드릴 것입니다. 또한 댓글로 당신의 노후 계획이나 마음을 나눠주시면 그 한 줄이 또 다른 이웃에게는 큰 위로와 용기가 됩니다. 그리고 마음에 떠오르는 소중한 가족이나 이웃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전해주세요. 당신의 따뜻한 나눔이 또 한 사람의 인생을 밝히는 사랑과 희망이 될 거예요. 오늘도 당신의 남은 삶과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백세인생대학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